안녕하세요. 팝핀 댄서 소마입니다. 네, 오늘은 어, 로보트 춤 진도를 나가볼게요. 예, 첫 수업인데 일단 루틴을 그냥 갑자기 나가는 것보다는 어, 일단 로보트 춤이 어, 부위가 어떤 식으로 나눠져서 로보트 춤이 되고, 그리고 어떤 느낌을 가지고 어, 이미지를 가지고 춤을 추는지 그런 이론적인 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떻게 스타일이 접목이 돼서 어, 믹스가 되고 변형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루틴, 어, 루틴을 좀 같이 병행해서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로보트 춤을 추러! 아니, 로보트 춤을 추러 가는 게 아니지. 이론, 이론 설명하러 가볼까요? Let's go! 어, 로보트 춤 부위별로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처음에 손. 손이 되게 중요한데 이 손 모양에 따라 느낌이 틀려지기 때문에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일단 손은 어, 저 같은 경우는 검지가 이렇게 나와요. 제 손 모양은. 저도 몰랐는데 춤을 추고 보면은 이게 손 <laughs> 검지를, 검지를, 검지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버릇이 됐나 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고요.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음, 장난감 레고 있죠, 레고. 레고 보면은 장난감 레고 손이 이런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틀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 이 모양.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모양이 노멀하고 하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손 모양을 이런 식으로 잡고, 아니면 이 엄지를 가리거나 장난감 모양처럼 가려도 되고, 이건 자기가 편한 대로 하는데 그래도 제가 추천을 한다면은 이 레고 손 모양으로 처음에 연습하는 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추천은 이렇게 드리고요. 뭐 이렇게 손을 벌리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음, 레고, 그 다음이 이제 팔꿈치. 팔꿈치 같은 경우는 움직일 때 이 손 쪽을 킵을 하, 킵한 상태에서 어, 멈춰 놓는다고, 올려놓는다고 생각하고요. 여기가 멈춘 상태에서 팔꿈치가 올라가고, 그 다음 팔꿈치가 멈춘 상태에서 여기도 역시 킵을 해놓는 거예요. 보존을 해놓고 손만 다시 손이 내려오고, 손이 다시 팔꿈치가 내려가고, 그러니까는 팔꿈치, 손, 손, 팔꿈치, 이런 식으로.
따, 따, 또 한 칸 더 갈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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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어깨. 어깨는 여기 볼트 하나 꽂아놨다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장난감 갈 때 이렇게 가잖아요. 장난감 병정 그럼 갈 때 그런 느낌으로 어깨가 볼트가 꽂아, 꽂아놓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고 생각하고 <clears throat> 자, 다시 손 쪽 정리를 해드리면 손은 레고 모양으로 연습을 하고, 그다음 팔꿈치는 킵을 해놓고 한 부위씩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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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팔꿈치, 팔꿈치, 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깨는 될 수 있으면 로봇 느낌이 최대한 나게 자기 어깨에 볼트가 고정되어 있다 생각하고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고요. 그 다음, 자, 다음은 얼굴 부위인데요. 얼굴은 천천히 그냥 자기가 주시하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을 본다. 이때 자기가 가려고 하는 방향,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보는 몸이 따라가는 거예요. 왼쪽 보면은 몸이 따라가고, 그러니까 가다가 자기가 가려고 하는 방향을 몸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쪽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자기가 가려고 하는 방향으로 몸이 따라가면서 간다는 그 느낌, 그런 걸 좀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운 됐다가 일어섰다가 down, up, 이쉬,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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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Down, up, down, up. 그리고 다음은 이제 이동, 로봇가 이동하는 방법인데요. 어, 뭐 어디까지 했지? 얼굴 보자. 자, 다음은 이제 이동할 때인데요. 어, 로봇가 이동할 때 이게 사람처럼 움직이진 않잖아요. 사, 움, 움직이진 않잖아요, 아직까지는. 어, 그쵸? 일단은 어, 태엽, 장난감 태엽 감았다 치고 탁 넣으면은 타타타타탁 거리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있거든요. 이제 로보팅 할 때 이제 속도를 더 내고, 그러니까 처음에 연습할 때 이렇게 느리게 연습을 하다가 느리게 연습을 하다가 나중에 좀 속도를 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있고, 어, 다른 동작은 이제 clap이라고, 영화 로보캅 보시면은 골반이 사람처럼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분이 움직일 때 이렇게 골반이 올라가요. 몸은 약간 고정된 상태, 골, 왼쪽 골반, 오른쪽 골반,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걸 creep이라고 해요. 골반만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이 있고요. 자, 다음은 어, 슬라이드 움직임. 어, 이런 식으로. 이건 쉽죠? 많이 봤을 거고. 쓰는 이런 움직임이 있고요. 그리고 뭐 이제 믹스 시킨다면은 이제 트위스트 로봇 하면서 이런 거 많이 봤을 거고, 그리고 뭐 moonwalker 같은 것도 막 섞어서 이용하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 이제 뭐 로봇에도 웨이브도 막 사용해서 믹스 시키고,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손, 그리고 얼굴, 그리고 down, up, 그리고 움직임 이런 게 있다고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까지 로봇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이론을 설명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어, 로봇 춤을 보고, 아, 단순히 저게 로봇 춤이다 아니라 팔, 손, 다리 뭐 움직임을 보고, 아, 저렇게 해서 저렇게 이루어졌구나 라는 거를 이제 좀 더 지식이 늘어나면은 저는 좋죠. <laughs> 어, 여러분들이 보, 뭐, 여러분들이 어, 보는 시야가 넓어지면은 저는 더 좋은 거니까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오늘 배운 움직임을 이용해서 간단한 루틴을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들 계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